분양대금 때문에 죽는 줄 알았다. 은행의 대출이다. 이자가 쌓이는 그 상황이다. 정말로 건물 때문에 망하는 거다. 잘 알아본다. 건물은 잘 사야 한다. 끝이 아니다. 잘 해결했다. 변호사를 만났다. 처음으로 그의 도움을 받았다. 그가 잘 해결해줬다. 1,000만 원으로 좋은 거래다. 그는 돈을 벌었다. 나는 문제를 해결했다. 중고차 업체에서 일했다. 나는 최선을 다했다. 근무 시간이 아니다. 하지만 나는 남아서 차를 정리했다. 아침 일찍 출근했다. 차량을 촬영했다. 근무 시간보다 더 했다. 보수보다 더 일하는 습관이다. 대표를 도왔다. 그가 잘 되길 한 거다. 나는 그곳에서 뭔가를 얻어야 했다. 나도 성장한다. 그도 우리 회사도 성장하기를 원했다. 중고차가 100대가 팔렸다. 종업원이 계속 늘었다. 부하 직원이 생겼다. 처음이다. 누군가를 가르친 거다. 가끔씩 대표의 연락이 온다. 진실인지는 모른다. 잘못 보낸 것처럼 연락 온다. 그도 나의 성실함을 원한 거다. 성공의 과정이다. 문제를 해결했다. 기억이 남는다. 그 과정이다. 문제를 알아차렸다. 나는 해결했다. 성공하길 원했다. 그렇게 해냈다. 책을 읽는다. 글을 쓴다. 아침에 하는 2시간이다. 이것을 평생 한다. 워렌 버핏처럼이다. 읽고 쓴다. 마음의 힐링이다. 성공의 전부다.